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찬또와 함께 새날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은 신곡 홍보를 위해 9월 초 JTBC 바라던 바다에 출연한다. 찬또배기와 악뮤 수현이 이문세의 명곡 커버 듀엣 공개, 팬들의 폭발 반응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아침 한 SNS 계정은 이찬원이 신곡 홍보를 위해 9월 초 JTBC의 인기 프로그램 바라던 바다에 출연한다고 밝혔다. 또한 이 계정의 주인은 이찬원은 바라던 바다의 악뮤 수현과의 이문세의 명곡 커버 듀엣할 예정이라고 덧붙였다. 이 정보는 즉시 화제가 되었고 많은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었다. JTBC에서 바라던 바다가 인기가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다. 프로그램에 나온 곡들은 순식간에 차트에서 히트가 됐다. 특히 Shine On You와 악뮤 수현가 커버한 가수 이문세의 깊은 밤을 날아서인 곡은 큰 인기를 얻었다. 이에 이찬원의 이번 출연에 대한 시청자들의 기대감이 크다. 그가 신곡을 잘 홍보하고 쇼에서 멋진 공연을 할 수 있기를 바란다. 최신 정보를 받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은 다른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찬원이 훈남 편의점 알바생으로 깜짝 변신했다. 이찬원은 19일 정오 공식 SNS 계정을 통해 새 디지털 싱글 편의점 첫 번째 오피셜 포토 2장을 공개했다. 공개된 사진 속 이찬원은 편의점 아르바이트 점원 콘셉트로 보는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무대 위에서만큼은 베테랑처럼 프로페셔널한 면모를 보여온 이찬원이지만 이번 오피셜 포토를 통해 영락없는 20대 청년다운 풋풋한 매력을 발산하며 팬들을 흐뭇하게 만들고 있다. 편의점은 지난해 5월 발표한 MBC 드라마 꼰대 인턴 OST 시절 인연 이후 이찬원이 약 1년 3개월 만에 공개하는 정식 신보. 시작부터 끝까지 정통 트로트 그 자체로서 어떠한 퓨전 요소 없이 담백하고 깔끔한 정통 트로트 사운드가 인상적이다. 경쾌한 리듬과 브라스, 군더더기 없는 백그라운드 보컬, 오직 정통 트로트만이 표현할 수 있는 유쾌하고 무겁지 않으면서도 우리네 인생사를 직설적으로 보여주는 해학의 미를 느낄 수 있는 곡으로 기대를 모은다. 트롯의 진심인 남자 이찬원의 신곡 편의점은 오는 25일 오후 6시 각종 온라인 음원 사이트를 통해 발매된다. 다른 뉴스입니다. 가수 이찬원이 청순미 넘치는 매력으로 시선을 사로잡았다. 이찬원은 18일 오후 TV조선 사랑의 콜센타 공식 인스타그램을 통해 공개된 비하인드 컷에서 아름다운 비주얼로 시선을 모았다. 사진만으로도 이찬원의 아름다운 목소리가 들리는 듯하다. 이찬원은 청량함이 느껴지는 세련미 넘치는 의상으로 매력을 더했다. 19일 오후 10시 방송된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